오늘부터 너는 나의 가짜 남자친구고 우리들은 위장 커플이야. 주인공 모리 신타로는 여자친구 만들기를 목표로 고등학교에 입학했지만 그런 건 없고 오늘도 교실에서 게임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때 교실에 있는 사와타리랑 눈이 마주치는데 학교 제일 미소녀 사와타리는 모두가 노리고 있지만 막상 당사자는 공부엔 관심이 없습니다. 방과후 신타로는 짐을 옮기는 사와타리를 도와주려지만 거절만 안 할 뿐 대놓고 싫어하는데요. 침묵이 두려워해본 여자친구를 만들고 싶다는 말에 그럼 아무나 괜찮은 거냐고 극딜을 먹습니다. 마음의 상처를 입은 채 하교하던 신타로는 하굣길에 곤란해 보이는 사와타리를 발견하는데 신타로는 남자친구인 척을 해 구해줍니다. 처음엔 여전히 쌀쌀맞은 사와타리지만 그제서야 아까 심한 말을 해서 미안하다는데요. 다음날 신타로는 학교의 유명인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 일 때문에 사와타리랑 사귄다는 소문이 났는데 하루종일 시달리다 겨우 따돌리고 교문에서 우연히 사와타리를 만나는데요. 사와타리랑 같이 걸으면서 하교하다니 신타로는 너무 청춘 같아서 진정이 안 되는데 사와타리는 오늘 있었던 일을 물어보고는 소문대로 진짜 사귀어버리면 어떻겠냐는데요. 신타로는 고민도 하지 않고 수락합니다. 이후 신타로의 집에 도착했지만 왜인지 사와타리도 따라 들어오는데 오늘부터 신타로의 집에서 같이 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와타리는 신타로를 방으로 부르는데요. 갑자기 옷을 벗는 사와타리를 신타로는 급하게 말리는데 나 남자라고 바보야.